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질환은 삶의 질을 급격하게 떨어지게 만들고 정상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없게 합니다. 얼마 전에 저를 찾아오신 한 60대 여성이 고혈압, 당뇨, 그리고 관절염 때문에 매일 먹는 약이 많아서 걱정을 하고 계셨는데 외모로 드러난 노화를 맞이하기가 두려워서 거울을 보는 것도 싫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처럼 병이나 노화를 걱정하면서 지내는 노년층들을 쉽게 볼 수가 있는데요. 웰빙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웰에이징을 소망하는 지금과 같은 시대에서는 잘 살기 위해서는 잘 늙어야 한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면 왜 노화가 진행이 되는 걸까요? 우리가 한 살 한 살 더 먹을 때마다 유해 물질이나 스트레스, 그리고 영양의 과잉 섭취 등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는 염증 반응이 끊임없이 생기게 되는데, 젊을 때는 면역력이 높아서 염증을 쉽게 해소할 수가 있지만 나이가 들면 면역력이 약해져서 몸에 생긴 염증들이 제대로 해소되지 못하고 만성화됩니다. 염증은 활성산소를 과다하게 생성하도록 만드는데요. 바로 활성산소가 대표적인 노화의 유발 물질인 거죠. 염증이 쌓여서 체내에 활성산소가 늘어나게 되면 세포 손상이 생기고 노화를 비롯한 다양한 노인성 질환이 유발되기 때문에 노화를 늦추기 위해서는 이 염증을 줄여야 하는 것입니다. 또 나이가 들면 몸에 쌓이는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는데요. 노폐물이 쌓인다는 것은 체내 순환이 더뎌지고 장기들의 기능도 제대로 발휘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에는 몸에서 만들어지는 에너지 효율이 떨어져서 쉽게 지치고 피곤해지는데, 이는 피부에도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죠. 그래서 피부의 탄력과 보습력도 떨어지게 되고 주름이 많아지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적절한 해독이 노화 방지에 매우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얼마 전 저는 지인의 병문안을 갔다가 유난히 늙어 보이는 환자를 보고 굉장히 놀란 적이 있었거든요. 그분은 45살인데 겉보기에는 60세 이상으로 보이셨어요. 이렇게 장기간 병을 앓은 사람들은 대개 같은 나이의 사람들보다 늙어 보이게 되죠. 오랜 기간 몸속에 쌓인 만성염증이 노화를 촉진시키기 때문인데요. 물론 다른 영향도 있을 수 있겠지만 몸속의 염증이 노화를 촉진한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치매는 정말 피하고 싶은 질병이죠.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염증이 치매를 유발한다고 하는 결과들이 있습니다. 치매는 독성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뇌세포가 손상되면서 생기는데요. 다시 말하면 뇌 속 염증 물질이 뇌세포를 서서히 죽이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이유로 염증을 해소하는 것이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노화 방지를 위해서 건강기능식품을 먹거나 의료진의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여러 가지 노력들 전에 우리가 가장 먼저 우선해야 할 것은 노화의 근본적인 원인인 만성염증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빨리 노화를 만드는 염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노화를 더디게 하기 위해서는 만성염증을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